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라읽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 읽는 유라읽이 마지막 녹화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새해를 맞이하여서 제가 시편까지의 모든, 어, 유라읽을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제가 대만 신학교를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중국어 성경을 읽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중국어 성경 읽는 것도 사실은 성경 읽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컨텐츠화를 할지는 지금 기도 중에 있고요. 어, 함께 이렇게 유라읽 성경 지금까지 읽어주신 분, 읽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또 나중에 또 제가 이제 신학교 합격한 <laughs> 이후에 또 한국어로 성경 읽기를 다시 시작을 할 수가 있게 된다면 그때 또 다시 다음 시즌으로 지금 다섯 번째 시즌까지 약 이 년 동안 이렇게 성경을 읽어왔는데 또 새롭게 이제 여섯 번째 시즌을 시작할 수 있을지 네, 함께 같이, 어, 기도하면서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마지막 또 유라읽 성경 읽기 집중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 시편 백사십구 편과 백오십 편의 말씀입니다. 백사십구 편과 백오십 편의 말씀은 지금 시편의 가장 마지막 부분인 여호와 찬양에 관련된 시로서 백사십구 편은 바벨론 이제 포로가 끝나고 나서 성전 재건 후에 앞으로 영원한 승리를 얻을 그 영광의 미래를 바라며 쓴 시입니다. 네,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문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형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자, 성도의 모임 가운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예배와 제사죠. 이 모든 성도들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당연히 찬양을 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로 우리는 찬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춤추면서 우리의 몸으로 찬양하고요. 소고와 수금으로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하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기뻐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는 자들, 엎드리는 자들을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침상 속에서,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잘 때도 일어날 때에도 삶 속에 당연히 찬양이 넘쳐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찬양을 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힘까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날 가진 칼을 사실 은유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힘을 가지고 저 불신자들, 대적들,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자들을 벌하고 그들을 심판하고 그들을 조종하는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사단을 결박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십니다. 이 모든 힘, 이 모든 영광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에 엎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힘과 권세를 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백오십 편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의 마지막 편. 그러니까 이 시편의 전체 주제입니다. 인간의 바람직한 삶의 태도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에 있다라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성소에서, 그러니까 예루살렘, 우리로서는 교회와 예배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성전이죠. 그리고 권능의 궁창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닿는 전 우주, 전 하늘, 모든 세상은 다 하나님을 찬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동하신 것을, 지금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저 출애굽하시고 이스라엘에서 인도하신 그 모든 위대하심을 우리는 찬양을 해야 하는 것이고요. 나팔 소리로, 비파와 수금으로, 소고로, 춤으로, 현악과 퉁소로, 모든 수단으로, 모든 목소리로, 모든 악기로, 모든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을 하는데, 제금과 이 모든 것이 우리는 호흡이 있는 자는, 숨을 쉬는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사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 유라의 가족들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내일 만나요 라는 페이지가 마지막인데, 네, 앞으로 또 계속해서 말씀 읽기를 네, 지속해 가시기를 바라고요. 저도 중국어 성경을 읽으면서 말씀 읽기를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유라읽 성경 다시 시작하는 그날 여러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